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뭘 했냐면요. 자기가 운영하는 수십억 달러짜리 회사 전체의 운명을 단 하나의 아이디어에 걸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하나가 무려 210만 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는 건데요. 과연 이 대담한 생각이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비트코인 딱 하나가 2,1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280억 원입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마 대부분은 그냥 에이, 말도 안 돼 하고 웃어넘기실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걸 그냥 상상으로만 끝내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단순한 예측을 넘어서 이걸 현실로 만들기 위해 자신이 이끄는 상장사의 운명 전체를 걸어버린 사람. 바로 오늘의 주인공 마이클 세일러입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증거가 바로 이 숫자입니다. 그의 회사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지금 이 순간에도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죠. 무려 63만 6천 개가 넘어요. 현재 가치로도 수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이론가가 아니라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증명하는 진짜 실행가인 셈이죠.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엄청난 베팅을 하는 걸까요? 마이클 세일러는 MIT 출신의 아주 똑똑한 기업가인데요. 2020년 8월에 역사적인 일을 저지릅니다. 상장 기업 역사상 최초로 비트코인을 회사의 주요 준비 자산으로 채택해버린 거죠. 당시 시장 전체가 정말 엄청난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가 내놓은 핵심 예측이에요. 들어보세요. 21년 2100만 개, 2100만 달러. 그는 이 숫자들의 반복이 그냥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비트코인이라는 시스템 안에 처음부터 이렇게 되도록 설계된 필연적인 결과라는 거죠.
아니, 무슨 근거로 이렇게 대담한 주장을 하는 걸까요? 무슨 복잡한 금융 모델이라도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그가 말하는 피할 수 없는 수학에 근거하고 있어요.
모든 것의 시작은 이 숫자 2100만에서 출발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정부가 필요할 때마다 마음대로 찍어낼 수 있는 일반 화폐랑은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거죠. 비트코인의 총 공급량은 코드로 딱 정해져서 그 누구도 절대로 바꿀 수가 없어요. 이게 바로 절대적인 희소성입니다.
자, 여기서 경제학의 가장 기본 원리가 딱 부딪히는 거죠. 한쪽에서는 공급량이 2100만 개로 영원히 묶여 있고 심지어 4년마다 오는 반감기 때문에 새로 나오는 양은 계속 줄어들어요. 근데 반대쪽에선 어떨까요? 인플레이션을 피하려는 사람들, 새로운 디지털 금을 찾는 기관들, 즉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늘어난다. 가격이 어떻게 될지는 사실 너무 뻔한 거 아닐까요? 이게 바로 세일러가 말하는 피할 수 없는 충돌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2,100만 달러, 이 목표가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이걸 달성하려면 얼마나 올라야 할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연평균 28.5%의 수익률을 21년 동안 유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28.5%가 결코 낮은 숫자는 아니죠. 하지만 과연 이게 불가능한 영역일지는 잠시 후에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시죠.
자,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수학적인, 좀 이론적인 이야기였잖아요. 이제부터는 이걸 현실로 만들고 있는 아주 강력한 실제 움직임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바로 거대한 자본, 즉 기관들이 이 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정말 불과 몇 년 사이에 비트코인을 둘러싼 게임의 판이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처음 샀을 때는 저렇게도 할 수 있네? 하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면 그 다음엔 새로운 회계 기준이 생겨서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장부에 기록할 수 있는 규칙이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마침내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거대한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가 뻥 뚫린 셈입니다.
그중에서도 ETF 승인은 정말 결정타였죠. 이게 뭐냐면 연기금이나 거대 투자기관 같은 큰손들이 우리가 주식 사듯이 증권계좌로 아주 쉽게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거대한 관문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그 문이 열리자마자 불과 1년 만에 1,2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60조 원이 넘는 돈이 이 관문을 통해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건 그냥 단타 치고 빠지는 돈이 아니라 아주 길게 보고 들어오는 고정자본의 성격이 강하죠.
기관들이 왜 이렇게 비트코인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지 이 차트 하나면 설명이 끝납니다. 한번 보세요. 지난 5년간 비트코인은 S&P 500이나 금 같은 전통적인 자산들의 성과를 말 그대로 그냥 압도해버렸어요. 고객의 돈을 굴려서 수익을 내야 하는 기관 투자자 입장에서 이렇게 압도적인 성과를 내는 자산을 외면한다? 이젠 거의 직무유기에 가까운 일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아마 마음속에 이런 질문 두 가지가 딱 떠오르실 거예요. 첫째, 아니, 근데 변동성이 너무 심하잖아. 그리고 둘째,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맞죠? 세일러는 이 두려움에 대해서도 아주 명쾌하게 답을 합니다.
변동성에 대해서 세일러는 정말 관점을 확 뒤집어 버려요. 그건 두려워해야 할 버그가 아니라 오히려 이 시장에 활력을 주는 기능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하나도 안 움직였다면 돈 많은 자본가들이 진작에 전부 다 사들여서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에게는 기회조차 없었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변동성 덕분에 우리도 들어갈 틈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보면요. 이 시장이 점점 성숙해지고 있다는 게 보여요. 예전에는 막 80%, 90%씩 움직이던 엄청난 변동성이 최근에는 40에서 50% 수준으로 꾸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선물이나 옵션 같은 위험관리 도구들도 많이 생겨나서 이제는 투자자들이 이 변동성에 훨씬 더 똑똑하게 대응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아마 이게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일 거예요. 아, 이미 너무 올랐잖아. 지금 들어가기엔 너무 늦은 게 아닐까? 이 질문에 대한 세일러의 대답은 우리가 비트코인을 보는 관점 자체를 바꾸라는 겁니다. 이걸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산으로 보지 말고 하나의 기술로 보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류가 불을 발견하고 나서 수십만 년이 지나서야 제대로 쓰기 시작했는데 그때 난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했을까요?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요. 지금 우리가 인터넷 쓰는 게 늦은 건가요? 아니죠. 강력한 기술을 받아들이는데 늦은 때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가 뭘 생각해야 할까요? 핵심은 딱 하나예요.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내일 신문 헤드라인에 나올 단기적인 가격 예측에서 눈을 떼고 저 멀리 21년이라는 수평선을 바라보는 장기적인 전략으로 옮겨가야 한다는 거죠. 세일러가 진짜 강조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내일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 맞추는 그런 게임은 결국 우리를 지치게만 할 뿐이에요. 그 대신에 앞으로 21년 동안 꾸준히 나를 위해 일하면서 자산을 불려나갈 나만의 돈 버는 기계를 설계하고 만드는 데 집중하라는 겁니다.
이 전략의 차이가 얼마나 엄청난 결과를 만드는지 이 표를 보면 정말 확 와닿으실 겁니다. 똑같은 돈을 21년 동안 굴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주식과 채권에 나눠 투자하는 전통적인 방식은 400만 달러, S&P 500 지수에만 넣었을 땐 600만 달러에 그칩니다. 반면에 비트코인은요, 주기적으로 비중을 조절하는 전략만 써도 1,500만 달러, 그리고 그냥 사서 꾹 들고만 있는 HODL 전략만으로도 무려 4천만 달러라는 정말 압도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세일러가 정말 멋진 비유를 하나 하는데요. 항해할 때 배멀미가 심하게 나면 뭘 봐야 할까요? 바로 눈앞에서 출렁이는 파도가 아니라 저 멀리 흔들리지 않는 수평선을 봐야 한다는 겁니다. 매일매일의 가격 변동이라는 파도에 흔들리지 말고 21년이라는 여러분만의 수평선을 굳건히 바라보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죠. 물론 마이클 세일러의 이 예측이 맞을지 틀릴지는 아무도 모르죠. 오직 시간만이 증명해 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각자의 21년이라는 수평선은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시작된다는 거죠. 자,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전략을 세우시겠습니까?